한국 경기도 곤지암 정신병원 전설. 경기도 광주에 위치했던 곤지암 정신병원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폐허형 흉가로 꼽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갑작스럽게 문을 닫았는데 정확한 폐쇄 이유가 밝혀지지 않아 온갖 괴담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원인을 알 수 없는 환자들의 집단 사망이 이어졌고 병원장은 실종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건물 내부를 탐험한 사람들은 낡은 침대와 의료기구 사이에서 기묘한 기계음, 발소리, 아이의 웃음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어떤 이는 사진에 얼굴 없는 형체가 찍혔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폐쇄 이후에도 곤지암 정신병원은 전국에서 가장 소름 끼치는 장소로 알려져 수많은 탐험가와 방송팀이 찾았지만 대부분은 설명할 수 없는 압박감과 차가운 기운을 느꼈다고 전합니다. 지금은 철거되어 흔적조차 사라졌지만 여전히 한국 삼 대 흉가의 전설로 회자되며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